안녕하세요 여러분, JS recording의 JS입니다. 저는 지금 이식쿨호수의 촐폰아타라는 작은 도시에 있고요. 제가 오시에서 여행할 때 만났던 한국분이 있는데 그분이 촐폰아타를 갔다 왔다고 해가지고 찾아보다 보니까는 저는 촐폰아타가 끌려가지고 여기 오게 됐는데요. 제가 숙소값을 좀 싼데 결제를 하는 바람에 이쪽이 중심 같은데 이쪽 기준으로 저희 숙소까지 한 30분 정도는 걸어가야 됩니다. 좀 멀죠. 근데 일단은 저녁도 먹어야 되겠고, 그리고 제가 예상치 못하게 돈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돈을 인출해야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 숙소 근처에도 또 멀더라고요. 요 중심까지 와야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쪽에 왔습니다. 그러면은 주변을 한번 둘러보고 그 다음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이쪽 기준으로 저는 오른쪽으로 가야 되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30분 정도 걸어야 되는데 중간에 저는 밥을 먹을 예정이라 가지고 약간 시간이 어두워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제가 식당 근처에서 촬영을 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자그마한 호수 근처의 마을이기 때문에 제가 오는 길까지는 거의 다 살펴봤을 때 진짜 허벌판입니다. 길가가 너무 조용하고 뭐 가게나 그런 상점 같은 경우도 빨리 일찍 닫는 편이라 가지고 조금 조용한 마을입니다. 근데 이 시간에나 밤이나 저는 숙소가 멀기 때문에 이쪽까지 안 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살짝만 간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를 보여드리다가 제일 유용하게 끝날 장소가 어딘가 생각해 봤는데, 요 가는 길에 보면은 쉐어택시 정류소가 있거든요. 딱 방금 시작한 위치에서 제가 있는 호스텔 딱 중간에 있어 가지고 끝까지 찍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한 20분 정도 걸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정류소나 요 위치 쪽이 있는 게 약간 호수 쪽으로 땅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 가지고 그 근처에 보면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희 호스텔 근처에도 한번 해변 같은 게 있다고 해가지고 어제 한번 걸어봤는데 결국에 해변에는 다다르지 못하고 그 터미널 주변에 있는 그나마 큰 편인 그 해변 쪽으로 도착을 해가지고 잠깐 앉아서 쉬고 그랬거든요. 뭐 지도를 다 참조하셔가지고 찾아오시겠지만은 그래도 미리 하나 봐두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할릭뱅크 방카맛이 있네요. 방카맛은 ATM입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달러를 1달러에 81.5솜에 바꿔준다는 것 같던데요. 참 다행인 게 저는 비슈켑에서 83을 바꾸고, 그리고 오시에서도 83을 바꾸고, 그래가지고 돈을 조금 번 기분 같아가지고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가로수들 같은 게 날씬하고 높은 가로수들이 엄청 많은데, 그것 때문에 반대쪽에 모습을 보기가 조금 힘들어요. 보시면 왼쪽에 튜브하고 수영용품들이 보이실 텐데, 여기가 호수 근처라서 그렇습니다. 이쪽은 얀덱스 택시가 운행하지 않는 지역이라 가지고 택시를 타려면은 또 협상을 해야 됩니다. 저기 처음에 시작했던 데가 제가 기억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비슈켑에서 촐폰아타로 올 때 한 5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 중에 한 30분은 식사한다고 조금 시간 보내고, 중간에 한 두 번 정도 화장실을 들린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대략 잡았을 때 4시간 조금 넘게 걸리는 편이거든요.
자, 거기서 잠을 자다 보니까는 지도상의 호스텔 위치랑 조금 많이 떨어진데 거기서 일어나게 돼가지고 다급하게 기사님을 불렀던 기억이 있는데, 그 덕분에 위치도 이상한 데로 가가지고 잘못 잡고 해가지고 그때 200솜을 냈던 것 같아요. 200솜이 대략 3,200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원래라면은 한 150 부를까 했는데 어쨌든 그분이랑 계속 돌아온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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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시간을 보내가지고 결국에는 200섬에 협상을 했습니다. 진짜 비슈케크에서도 한 거리로 10분 거리만 되면은 그냥 200솜이 그냥 딱 붙어요, 얀덱스 택시에. 그리고 버스는 매번 만석인 것만 타고 그래가지고 조금 힘들긴 힘든데 그만큼 돈을 아꼈으니까는 상관은 없죠. 200솜에 10 아니면 15면은 거의 10배 이상은 아낀 거니까요. 계단을 내려오니까 이렇게 조금 한산한 느낌 들죠. 여기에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laughs> 옆에 키르기스 친구가 인사해 줬어요.
근데 확실히 제 생각에는 온종일 여름 온종일 제가 여행을 했는데 아무래도 4, 5월이랑 9월부터가 진짜 여행하기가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8월 말부터 해가지고 중앙아시아가 많이 시원해졌거든요. 낮 기온도 거의 10도 가까이 마이너스 되고 그래가지고 촐폰아타 여기는 낮 온도가 25도가 안 되거든요. 그리고 밤 온도가 10도 중반대라 가지고 저희 방에 에어컨이 없는데도 살짝 문 열어 놓으면은 아우 엄청 시원합니다. 저기 건너편에 라그만나야라고 돼 있네요. 라그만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면 요리입니다. 보통 여기에 대한 지식이 조금 있으시면은 볼롭이랑 라그만이랑 또 쌈싸 그렇게까지 보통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여기서 보시면은 저 산이 꽤 조각돼 있는 그런 모습이 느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엄청 멋있습니다. 근데 민둥산 같아요. 산 꼭대기에 만년설도 보일까 말까 하고요. 지금 그 끝에서 이제 쉐어택시 터미널까지 거의 20분 가까이 걸었는데, 저 앞에 차 보이시죠? 저 앞에 보시면은 종이 판때기에다가 빨간 글자가 보입니다. 저게 요 근처에서는 거의 대부분 보면은 비슈케크라고 적혀 있거든요. 제가 떠나는 날 여기까지 20분 동안 캐리어 끌고 올 생각하면은 골머리가 아프네요. 여기가 터미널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갖고 저는 곧 밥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배가 고프기 시작해 가지고요. 살짝 촐폰아타 큰 거리를 걸어봤는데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약간 시골 느낌이 많이 나가지고. 그럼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